다리 힘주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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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그렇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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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이, 잘한다. 점프 위로. 다리 그만. 그렇지. 쭉, 콩, 콩. 콩, 콩. 더 키 크게 쭉, 쭉, 쭉. 쭉, 쭉, 쭉. 그렇지. 그대로 가는 거. 다리 쭉쭉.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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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다리 쭉쭉 피면서 위로. 콩, 콩, 콩. 앞에 보고. 좀만 더. 그렇지. 콩, 콩. 그렇지. 오, 좋아. 콩, 콩. 콩, 콩. 우리 이제 이렇게 서서 다리 이렇게 해보자. 그렇지. 요번에 반대쪽. 그렇지. 시작. 콩. 다리 힘주고. 콩, 콩. 그렇지. 좋아. 다리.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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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그만. 힘주고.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여기서 이제 발 바꿔서 이렇게. 그렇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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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이, 좋다. 자, 그대로. 콩, 콩, 콩. 잘했어. 자, 그대로. 둘, 하나, 둘. 어이, 잘했어. 자, 저기 주황색 보고. 하나, 둘, 셋. 자, 잘했어.